네, 안녕하세요. 제주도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역시 제주도를 이주하실 때 가장 고민거리 중에 하나인 집을 하나를 찍어왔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물건은 저 앞에 있는 저 빌라인데요. 예, 신축 빌라입니다. 첫 입주고요. 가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애월 신엄리의 신축 빌라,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2개, 22평형, 분양가 2억 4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빌라의 전체적인 모습은요, 저 앞에 차가 지나가는 거 보이시나요? 네. 저길 따라가시면 제주 시내까지 한 10분, 15분 정도면 충분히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제주도는 약간 지하 주차장이 좀 없는 건물들이 많습니다. 빌라고 아파트까지도 지하 주차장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본 빌라는 지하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것도 들어가서 제가 보여드릴 텐데 상당히 넓은 사이즈의 지하 주차장이 있었습니다. 지상에도 주차장이 조금 있고요. 근데 굳이 지상에 차를 세우지 않으셔도 지하 주차장 안에도 모든 세대가 주차할 수 있는 정도의 주차 공간이 있었습니다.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전실은 보시면 이제 신발장이 제일 먼저 있죠. 신발장 쭉 이렇게 많은 양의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신발장이 있고, 아래쪽을 보시면 이렇게 기본적인 우산걸이가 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어느 신축 빌라나 이 정도는 다 있죠. 들어가서 바로 좌측을 한번 보시면 방이 하나 나옵니다. 이 방의 특징은요, 작은 붙박이장이 하나 있고요. 저 창문을 열게 되면 한라산 조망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작지만 붙박이장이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크거든요. 그래서 붙박이장 있는 장점이 있다는 거. 그리고 바로 앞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을 살펴보실 땐 벽 타일과 바닥 타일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타일 색상이 저기 물때가 안 끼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타일 색상입니다. 그리고 수전이랑 변기도 어느 정도 가격이 있는 제품을 쓴 것 같고요. 이제 돌아서 거실 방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이 거실이고요. 우측이 주방이 되겠습니다. 거실을 보시면 거실 창문은 저쪽 방향 이제 한라산이 보이는 그런 조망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컬러 톤은 조금 고급스럽고 좀 깔끔하게 젊은 부부나 젊은 가족들이 선호할 만한 그런 색상을 많이 선택을 했습니다. 도로가 보이고 이날은 비가 와서 한라산이 보이지가 않았어요. 구름에 가렸거든요. 그래서 날 좋은 날 가시면 한라산을 보실 수 있다라는 거. 자, 이제 베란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앞에 보일러가 있고요. 베란다 공간은 아까 작은 방 크기보다 조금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결코 작지만은 않은 베란다였던 것 같습니다. 집 크기 대비로요. 자, 이제 주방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좌측에는 이제 안방과 작은 방이 더 있고요. 정면에는 주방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틀어서 주방 보시면 전체적인 톤은 black and white로 좀 맞춰져 있고요. 벽지는 약간 칼라가 들어간 벽지를 사용해서 그래도 좀 깨끗한 느낌을 많이 주려고 노력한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DP를 좀 잘 해놨죠, 깔끔하게. 자, 이제 뒷베란다를 한번 보실 텐데요. 뒷베란다를 열어보면 어느 가정이나 다 이렇게 사용하지 않나 싶습니다. 뒷베란다에는 이렇게 재활용 쓰레기라든지 창고 겸 해서 사용을 하게 되죠. 앞뒤 베란다 양쪽이 다 있기 때문에 요즘 이제 한 군 베란다 하나만 있는 곳도 많지만 활용도가 조금은 좋습니다. 이제 부부 침실, 안방을 보실 텐데요. 안방을 보시면 포인트 벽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좀 은은한 느낌을 많이 줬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 좀 더 개방감을 많이 살린 그런 침실이 되겠습니다. 이제 부부 화장실이죠. 네, 안방에 있는 욕실을 한번 살펴보실 텐데, 아까 보셨던 화장실과 마찬가지로 타일을 조금 어두운 컬러를 선택을 해서 물때가 끼지 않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도록 연출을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작은 방이 하나 남았거든요. 네, 작은 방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작은 방은요, 전체적인 컬러 톤을 블루 컬러로 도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창문 보시면 안방과 마찬가지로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요. 아랫부분도 창문을 달아놔서 훨씬 더 좋은 개방감을 줬습니다. 그리고 이 창문 쪽을 바라보시면 view는 바다 view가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빗방울이 맺혀 있죠. 비가 와서 조망이 그렇게 좋게 나오진 않았어요. 앞에는 유채꽃밭도 있고요. 제주도에서 집을 구하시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가격대가 좀 저렴한 걸 찾으실 때는 이렇게 빌라도 한번쯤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좀 더 좋은 물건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